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역함수의 정적분에 대한 내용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이거잖아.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똑같은 거가, 그죠? 얘의 역함수인 지엑스를 이용해서 나타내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건데, 자, 에프엑스를 어디에 대해서 X축과 둘러싸여진 넓이를 구한다라는 것은 역함수가 Y축 쪽으로 둘러싸여진 넓이를 구한다는 것과 어때요? 똑같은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그지? 그래서 우리가 그 성질을 이용하면 이의 문제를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면 봐라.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치? 요 면적을 구하겠다는 얘기 아니야. 그런데 우리가 한번 요 면적들을 나눠서 한번 써볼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보세요. 여기 요렇게 경계선으로 요 있는 면적을 우리가 뭐 A, 그지? 그 다음에 여기의 면적을 B, 뭐 여기를 C, 여기를 D, 여기를 E, 뭐 요렇게 한번 매겨보자 이거야. 이름을, 그죠? 그러니까 이걸 면적들을 나타냅니다. 정적분한 결과가 아니라. 자, 그러면 이 A부터 B까지 에프엑스를 정적분하면 뭐가 나오냐 하면 이 결과는 보세요. A의 넓이가 예, X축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로 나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요 C의 넓이와 D의 넓이가 더해지는 꼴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봐. 뭐, 요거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역함수의 그래프에서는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라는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보기들을 봐봐. 보기들이 지금 어떤 꼴이 나오고 있냐면 C부터 D까지 지엑스의 꼴이 그대로 다 나오고 있더라 이거죠. 예를 들면, 그지? 그럼 한번 보자 이거야. 만약에 C부터 D까지 지엑스의 디엑스라는 놈은 뭐냐면, 잘 봐. 얘는 역함수를 C부터 D까지 뭐 하겠다는 얘기야? X축에 대해서 적분하게, X축 쪽으로 적분하겠다는 얘기잖아. 자, 그 얘기는 아까 했었죠. 이 에프엑스를 Y축 쪽으로 C부터 D까지 적분하는 거랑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얘가 나타내는 것은 결국 봐. 이 에프엑스를 C부터 D까지 Y축 쪽으로, 그죠? 예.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봐. Y축 쪽으로 얘를 적분하게 되면 X가 양수인 요 이라는 넓이 있잖아. 요 이라는 넓이는 뭐로 나오고요? 양의 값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X, 뭐야, Y축보다 아래, 그죠? X값이 음수인 요 C와 누구의 넓이가 B의 넓이는 뭐로? 음의 값으로 나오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요 값을 예, 정의를 하면 얘는 이 B 마이너스 얼마가 되는 거야? C가 된다 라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왜냐하면 에프엑스를 y축 쪽으로 C부터 D까지 적분하는 그런 꼴이 되는 거니까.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뭐가 붙은 꼴이냐 하면 보시면 여기에 만약에 어, 이 C와 D가 더해져야 되는 꼴이기 때문에 우리가 C를 뭐로 만들기 위해서, 양수를 만들기 위해서 마이너스 C부터 D까지 지엑스 디엑스를 보자 이겁니다. 그러면 얘가 뭐가 되냐면 봐. B 플러스 C 마이너스 이야. 결과적으로 여기에다가 누군가를 더해서 얘를 만들기 위해서는 C만 지금 똑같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에 누가 여기에서 마이너스 B가 빠지고 플러스 이가 더해지면서 플러스 D가 더해지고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A가 빠져야만, 그죠? 그러니까 이게 equal이 아니라, 그죠? 여기에다가 요놈이 되어야만 우리가 뭐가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어. 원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C 플러스 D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요걸 나타내는 넓이가 어디겠느냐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보면 거기 봐. 여기서 B 곱하기 D가 뭐냐면 바로 비디라는 놈이 요 사각형의 넓이니까 E 플러스 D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뭐라 그랬어? 아, 에이씨? 에이씨라는 넓이가 뭐냐면 A도 음수고 C도 넓, 음수니까 결국 음수 두 개 곱하면 양수 되면서 결과적으로 A 플러스 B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끝났지? 그럼 요 놈은 결국 비디에서 누굴 빼는 거야? 에이씨를 빼는 거다 이겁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비디에서 에이씨를 뺀 다음에 바로 정적분 얼마를 해주면 C부터 D까지 지엑스 디엑스를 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이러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지? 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됩니다. 됐습니까?